아군이 당했습니다. 통신 더블 트리플 킬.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게요. 이게 확실히 리븐한텐 레넥이지. 아, 이거 내가 리븐 장인인데 어? 리븐이네? 싶어서 바로 레넥 했더니 괜찮네. 근데 이것도 이게 요새 리븐이 점화 들고 다니는 거 알기 때문에 맞점화 들어서 그렇지, 이게 솔직히 텔 들고 가면은 좀 이기기 힘들더라고. 이게 이긴다기보다 반반 느낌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하나하나씩 인장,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 이제는 전체 채팅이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제 인장질을 해주는 게 전체 채팅과 같은 효과를 본다. 저게 지고 있는 애들이 할 때 더 빡치긴 해. 내가 몇 번 당해봤거든요. 어디로 올 건데? 그치, 그치, 그렇지, 이 새끼야. 어우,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어우, 어우, 깜짝 놀래라. 당황스럽게 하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탱커거든. 어? 이런 bruiser들 라인 백날 들고 와봐라. 어? 황금 갑옷 하나 못 견디지. 황금장화구나. 그래, 백날 들고 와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Good! 이거거든. 왜 그러세요?
이거 집 가면 좀 억울할 것 같은데? 10초 있다가 예, 열받게. 응? 여기서 보이는 데서 가야 돼. 보이는 데서 이렇게 가주면은 나오겠죠? 안 나와? 아, 꿀열매 먹고 왔네. 나 좀 위험한가? 이거 녹턴 때문에 조금 위험할지도? 이거 진짜 꼴 받거든. 체력 이 상태로 안 가는 레넥이 있다? 거짓말이라고 해줘. 안 가겠지? 그렇지. 너가 갈 리가 없지. 어디 연기하지 마. 열받죠? 못 참거든. 원래 이 리븐 하는 애들은 좀 화가 많아.
전쟁.
응? 이게 바로 레넥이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게임 끝나고 딱 채팅 치면은 바로 올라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보려고 두드러 패는 거거든.
지금 네가 빨빨거리고 다니는 게 일상인 건 알지?
내가 원하던 거, 원하던 라인 당기기죠.
피를 말리는 내가 살고 있는 퍼스트 블러드. 함께 힘을 쏟아보자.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Good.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학살 중입니다.
Good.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좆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후, 긴장 존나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 더블 트리플 kill. Quadra kill.
승리.
어우, 좋아.
Shoulder out to kick that go around.